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여서 그리고 주의 교회를 사랑하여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 나오신 대양의 모든 가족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인 상황과 여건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믿는 하나님보다 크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회복시키실 줄 믿사오니 간절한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암과 류마티스와 관절염과 또 시력의 질환과 우울증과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오니 회복과 치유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고삼 수험생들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청년들의 미래를 가장 복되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이뤄진 세대가 아닌 믿음과 신앙을 잘 계승하여 믿음에 이어가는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붙잡아 주시고 미국에서의 일정을 잘 마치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딸을 회복시켜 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셔서 더욱 힘있게 목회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날마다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장로님과 권사님들, 그리고 안수 집사님, 서리 집사님, 그리고 모든 대양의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군복무 중인 주의 자녀들과 타지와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선교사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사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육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고독한 인생에 찾아오신 하나님, 고독한 인생에 찾아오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야곱은 정든 고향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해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명분은 아내를 얻기 위해서였지만 사실상 형 에서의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워서 도피하는 신세였습니다. 언제든 자신을 추격할 수 있고 자신을 죽일 수 있는 형 에서의 위협이 두려웠기 때문에 그의 걸음은 너무나 무거웠고 그가 가든 길을 멈춰서든 또 누워있든 또 달려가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가 마주해야 하는 수많은 새로운 환경들, 특별히 외삼촌 라반이 어떻게 자신을 대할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과 막연한 어려움들이 그를 엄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의지할 데라고는 하나 없는 혈혈단신의 야곱은 그야말로 고독한 사람이요, 지독한 고독의 삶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서 있었던 곳은 광야 한복판이었는데요. 모든 삶의 터전을 잃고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 어느 곳도 없는 사람 야곱. 어쩌면 오늘 이 자리에 아, 내가 야곱 같은 사람이구나 라고 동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너무나 외로워서, 너무나 괴로워서 몸서리치며 하나님 앞으로 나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위로를 얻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독한 인생 야곱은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향하는데요. 이 하란은, 하란이라는 지명을 다들 익히 들어보셨을 줄 믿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을 향해서 떠나왔던 곳이 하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은 할아버지가 거슬러 왔던, 할아버지가 떠나왔던 그 길을 거슬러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이 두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곳에 이르렀을 때 해가 뉘어뉘어 지게 되고 밤이 찾아옵니다. 그곳의 이름은 베델입니다. 지리적으로 그의 행보는 심상치 않은데요. 성경 지리에 능하신 분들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두 가지 의문점이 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기에 가장 쉬운 길이 어느 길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브엘세바는 가나안 남쪽에 위치하고 있었고, 그리고 네게브 평지를 따서 서쪽으로 이동한 후에 지중해 연안을 타고 쭉 올라가면 바로 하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쉬운 길을 포기하고 야곱은 다른 루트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것도 가장 어려운 산악지대를 통과해서 지금 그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야곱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길을 선택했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문은 이 베델이라는 곳 근처에 루스라는 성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야영을 한다는 것은 생명을 담보하고 그곳에서 잠을 청한다는 것인데요. 가까운 곳에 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야곱은 이 베델이란 그 들판에서 잠을 청해야 했을까요? 여기에서도 야곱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장소 가운데 나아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원문 성경으로 보면 십일 절에 한 곳에 이르러라고 번역된 이곳이 하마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는 정관사 하, 그러니까 특정한 지역을 의미하고 마콤은 곳이란 뜻입니다. 장소를 뜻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장소에 이르렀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고요. 또한 한 돌을 가져다가라고 번역된 아브네이 하 마콤이라고 되어 있는 이것은 그 장소의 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 돌이나 취해서 가져온 게 아니고 특정한 돌을 가져다가 그곳에 놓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려보자면 야곱이 자기 발길 닿는 대로 그곳으로 향하다가 우연히 베델에 이른 것이 아니었고요. 또한 길바닥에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는 아무 돌이나 가져다가 지금 그곳에 쌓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야곱은 지금 일부러 베델에 찾아왔습니다. 또 베델은 어떤 곳입니까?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 드렸던 곳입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이 할아버지가 쌓았던 예배 제단이 살아있었겠습니까? 아니요, 다 망가졌습니다. 비바람과 세월이 지나가면서 그 제단이 완전히 부서져서 산산조각나서 온 곳에 흩어져 있었습니다. 돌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었는데요. 야곱은 그 돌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제단을 다시 복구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해가 저물자 그 돌들을 베개 삼아서 누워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버지에게, 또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전해 주었었는데 어떤 이야기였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셨다. 이 예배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셨다라는 그 이야기가 가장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외롭고 가장 고독했던 야곱에게 번뜩이면서 스쳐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불안한 마음과 흔들리는 심정을 가지고 할아버지가 예배했던 그 장소로 야곱은 찾아왔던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은 참 놀랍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야곱이 그것을 생각하고 싶어서 생각했겠습니까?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야기가 왜 이 시간, 이 지점에서 문득 떠올랐던 것일까요? 아버지 이삭을 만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야기가 왜 이 고통의 순간에 떠오르게 된 것일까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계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지독한 고독자였던 야곱에게 찾아왔습니다. 절망 가운데 서 있었던 한 청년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억 속에 이야기로만 존재했던 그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실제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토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사실을, 그 이야기를, 그 말씀을 기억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기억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저 흘려 지나갔던 그 복음의 한 절의 메시지가 순간적으로 강력하게 역사하는 지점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습니다. 또 어린 시절 주일 학교에서 들었던 그 설교의 한 절의 말씀이 순간적으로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걸음을 교회로 인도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잃어버린 신앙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나게 하시고 충분히 우리를 교회로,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이처럼 놀랍고도 아름답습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믿음 생활 잘했던 나의 자녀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은 잠시 교회를 떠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잡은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부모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기억나게 하셔서 인생의 절망적인 순간 가운데 그 자녀의 걸음을 교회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인생의 풍파를 겪지 않을 수만 있다면 참 좋겠지만 때로는 고난과 역경을 통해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많이 경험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나의 자녀가, 또 사랑하는 나의 친구가, 또 사랑하는 나의 부모님이, 또 나의 아내와 남편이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것이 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하나님, 기억나게 하시고 또 말씀의 능력이 그곳 가운데 심겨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통해서 온 가족이 구원받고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싶었지만 그에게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빈털터리 나그네 상태였죠. 마치 자신을 제물로 드리듯이 모아놓은 제단 돌 위에 자신의 몸을 뉘었습니다. 그리고 고단했던 여정으로 인해 스스로 잠이 들게 되었습니다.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하늘로부터 사닥다리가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천사가 나타났다는 것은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십삼 절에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 라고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 가지의 복을 야곱에게 약속하시는데요. 저는 이 약속이 우리 모든 대양 가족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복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째는 땅의 복을 주셨습니다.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지금 가진 것이 없는 빈털터리 야곱에게 정말 하나님께 드릴 마음은 이만큼 큰데 드릴 재물이 없었던 이 야곱의 마음처럼 그렇게 마음은 가득하지만 물질이 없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대양 가족들에게 풍성한 땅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둘째는 자손의 복을 허락하셨는데요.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루고 그리고 그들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그가 밟는 곳마다 복의 통로가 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자손의 복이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대양교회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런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임마누엘의 복을 허락하셨는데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복을 통해서 가장 큰 복은 임마누엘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 여전히 고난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큰 복을 받고 나서 야곱은 두 가지를 서원합니다. 하나는 그가 돌을 세우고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임을 그렇게 고백합니다. 또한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제 은혜를 받았던 야곱은 헌신의 자세로 나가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때 우리 또한 헌신의 자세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터인데 그 은혜를 간직하고 믿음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신 은혜를 계수해 보면서 하나님께 십분의 일을 드리며 헌신의 자세로 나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틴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Si vis vitam para mortem. 번역하자면 삶을 원하거든 죽음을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국 죽음이란 종착역을 향해 달려갑니다. 어떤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는 오늘의 삶이 결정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한 달을 살아가며 일 년을 살아가고 또한 평생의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야곱을 만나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내 두 손에 쥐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야곱이 할아버지가 쌓았던 제단을 향해 그 예배 자리를 향해 나왔던 것처럼 우리도 예배 자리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베델에서 야곱이 만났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도 동일하게 누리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땅의 복과 자손의 복과 임마누엘의 복을 우리 모든 대양 가족들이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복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게 하시며 야곱이 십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고 기둥을 세우며 헌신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주의 몸된 대양교회를 섬기며 온전히 드리게 하옵소서. 진정한 삶을 위해 죽음을 준비할 줄 아는 지혜로운 모두가 되게 하시고 오늘 내게 주신 귀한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신실하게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 다 되게 하옵소서. 김은경 집사님의 시아버지께서 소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위로로 함께 하시고 모든 장례 절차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대양의 모든 가족들이 함께 위로하게 하시고 하늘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립니다. 김은경 집사님 시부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장소는 세웅병원 장례식장이고요. 오늘 오전 열한 시 교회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은경 집사님과 유가족들을 위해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주기도하신 후에 주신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하며 자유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